안녕하세요. 여기는 아리랑 어린이 도서관입니다. 도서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우리 같이 도서관을 구경해 볼까요? 노란 벽면에 다가가길에는 여러 가지 재미있는 전시를 하기도 한답니다. 여기는 통합 안내 데스크예요. 도서관을 안내해주고 책을 빌리거나 돌려주는 곳이에요. 엘리베이터는 다리가 아프거나 책이 무거울 때 이용하면 좋겠죠? 자, 선생님과 함께 위로 올라가 볼게요. 난간을 붙잡고 조심조심 걸어요. 계단을 오를 때는 이야기 고개가 보이네요. 이곳에는 사서 선생님들이 소개하는 재미있는 책들이 전시되어 있답니다. 자, 여러분 1층 영유아 열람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곳은 아직 초등학생이 아닌 어린 친구들과 보호자를 위한 공간이에요. 재미있는 그림책, 튀어나오는 팝업북, 만화, DVD, 영어책 등 많은 볼거리가 있어요. 그림책방에서는 신발을 벗어요. 여러 가지 그림책이 아주 많은 이곳에서는 책을 마음껏 골라 읽고 싶은 자리에서 읽을 수 있어요. 맘휴는 어린 동생들과 함께 오는 사람들이 책을 읽는 공간이에요. 도란도란과 놀이마루는 친구들과 모여 앉아 함께 책을 볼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귀여운 대출 반납 기계에서는 책을 직접 빌릴 수 있어요.
여기는 북적북적이에요. 친구들과 함께 동아리 활동을 하는 곳이에요.
어? 아까 계단에서 보았던 이야기 고개가 또 있어요.
2층, 여기는 어린이 열람실이에요. 초등학생 어린이들이 주로 책을 보는 공간이에요. 어린이실에서는 책뿐만 아니라 신문도 볼 수 있고 잡지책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어린이실에는 특별한 비밀이 있는데요. 바로 3D 프린터예요. 여기 전시되어 있는 신기한 것들이 3D 프린터로 출력해 놓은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렇게 출력해 볼 수도 있어요. 정말 신기하죠? 초등학생이 되면 여러분도 도서관에서 체험해 보세요. 여기는 서로 이음이라는 곳인데요. 도서관에서 프로그램 진행도 하고 함께 책을 읽으며 서로 이야기를 나누는 공간이에요. 이렇게 도서관을 선생님과 함께 구경해봤어요. 그렇다면 도서관에서 지켜야 할 약속도 한번 알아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아리랑 어린이 도서관이 어떤 곳인지 이제는 알 수 있겠죠? 도서관 구경을 모두 마쳤으니 모두 함께 재미난 이야기를 들려주실 스토리텔링 선생님을 만나볼까요?